안녕하세요. 복받는 세상에 오셨으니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도 제가 누리다육에 왔어요. 누리다육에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이 와서 얼른 뛰어왔죠. 그랬더니 정말 넘치게 많아요. 예쁜 아이들이. 맨 처음에 이렇게 블랙타이거가 30,000원이에요. 그런데 크기는 이 포트가 지금 1cm 정도 되는 화분이에요. 그런 분에 이렇게 가운데에 까맣게 젤리 타입 같이 보이는 이 아이가 이렇게 예뻐요. 이런 아이가 요즘 대세고 핫하잖아요. 까망 시리즈를 모으신다는 분도 있으시고 너무나 인기가 좋은 이 아이들은 이렇게 개수가 많지는 않아요. 이렇게 요렇게 요 정도예요. 이렇게 하면 지금 15개 이렇게밖에 없어요. 이런 아이가 지금 30,000원에 주신대요. 너무 이렇게 예뻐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아이가 이렇게 지금 크기도 10cm, 11cm 분에 지금 너무 넘쳐서 이 아이가 크기가 지금 11cm가 넘어요. 이런 레몬 로즈가 지금 15,000원인데 12,000원에 주신대요. 이 아이는 지금 쌍두예요. 제일 먼저 전화 주시는 분이 이런 쌍두를 데려가십니다. 여기도 쌍두, 외두도 있고 쌍두도 있는데 외두는 아무래도 잎이 좀 크지요? 쌍두는 조금 작아요. 그런데 이 아이만큼은 그렇지도 않아요. 맨 먼저 주시는 분 이 아이한테 갑니다. 다음은 레드비치. 레드비치는 정말 빨갛고 예뻐요. 이렇게 예쁜 아이가 20,000원인데 예전에 얼마에 파신지 아세요? 이렇게 24,000원인데 지금 할인해 주셔서 이렇게 새로 들어온 거예요. 그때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사이즈와 똑같은 사이즈예요. 그런데 그때는 24,000원이었고 지금 20,000원인데 표정 좀 보세요. 카리스마가 넘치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생장점 있는데 보세요. 사랑스럽죠? 이렇게 크기가 지금 이 아이도 11cm 화분이에요. 11cm 화분에 꽉 찬 이런 아이가 이 아이도 개수 많지 않아요. 지금 보면은 11밖에 없어요. 11개. 좋은 아이들이 많이 왔어요. 다음은 피가르. 피가르는 20,000원인데 이 아이가 지금 굉장히 커요. 13cm 되는 화분에 넘쳤어요. 이렇게. 표정도 보세요. 카리스마가 뿡뿡 나죠? 이렇게 손끝도 빨갛게 물이 잘 든 이 아이 피가르 20,000원인데요. 지금 이 아이들도 오늘은 가져온 아이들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다 예쁘고 착한 가격이고 그러긴 한데 개수는 많지 않아요.
이 아이는 쌍두예요. 이렇게 이런 아이가 피가르 2만원이었습니다. 다음은 리슬잼. 리슬잼은 이렇게, 아우 귀여워요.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가 이 화분 11cm 정도 되는 화분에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이런 아이가 6,000원이에요. 다음 아이는 노사군생. 노사군생이 이렇게 여기 이 아이는 2두죠? 이 아이는 3두예요. 3두, 3두. 여기는 2두인 대신 크기가 크네요. 이런 노마군생이 15,000원이에요. 12,000원. 여기 누리다육 사장님은 항상 얘기하죠. 제가 얼굴이 예쁜 아이들만 데려오신다고. 얼굴 미운 아이는 데려오시질 아예 않으셔서 얼굴은 손색이 없어요. 거기다가 가격도 아주 좋은 가격, 착한 가격으로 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오게 된 게 처음에 몇 번 주문을 했다가 주문이 안 되는 거예요. 바로 주문 안 하면 거의 그날 그 다음날 아침 일찍까지 하면은 늦어요. 그때는. 그럴 정도로 물건도 바로 바로 빠지는 이유가 이렇게 예쁜 얼굴에 착한 가격인 아이들을 데려오시니까 그렇게 빨리 나갔나 봐요. 이 아이는 누군가 아시죠? 잘 아시죠? 많이 키우시죠? 환엽카시오적금 대품인데 이 아이가 2만원이에요. 저 카시오적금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저도 카시오적금 키우는데 저는 아가아가 한 편이 이 아이에 비하니까 아가아가 해요. 이 아이가 지금 13cm 되는 화분에 이렇게 넘쳐난 거예요. 넘쳐난 거예요. 이런 카시오적금 대품이 2만원이었습니다. 다음은 꽃별 마리아. 꽃별 마리아를 지금 다른 분이 오셔서 몇 개 가져가셨어요. 10,000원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 보세요. 이 아이 지금 2두예요. 2두죠? 예쁘죠? 저는 이렇게 얼굴을 보면 이렇게 환영스럽고 이렇게 잘생긴 아이들을 보면은 아, 정말 예쁜 사람 이상으로 너무 매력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런 꽃별 마리아가 10,000원이었습니다. 다음은 키스키스 10%나 할인해 주신대요. 이러면 35,000원이래요. 그래서 지금 여기 키핑에 있는 매니아님께서 이 아이들을 데려가려고 막 오셔서 가져가시려고 했는데 사장님께서 안 된다고, 구독자님 먼저 드려야 된다고 만류해서 지금 이렇게 몇 아이밖에 없어요. 이런 아이가 이렇게 크고 이렇게 예쁜 아이가 35,000원밖에 안 하니까 매니아님들은 더 잘 아시잖아요. 좋은 아이인지 안 좋은 아이인지. 그러니까 몇 분이 오셔서 데려가시려고 지금 대기 상태예요. 그런데 일단은 내일이 지나야 사장님은 주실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될 것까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다 데려가시겠죠? 이런 키스키스가 35,000원이었습니다. 다음은 파차이. 파차이가 부자 되세요 라는 뜻이래요. 이거는 꼭 가져가야 되겠네. 그럼요. 우리 이런 미신을 믿지 않지만 그래도 데려가면은 마음만은 든든하고 정말 부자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으면 그게 최고지요. 파차이가 이렇게 크진 않아요. 이런 5.5cm 되는 포트에 이렇게 싱싱하게 짱짱하게 들어 이런 아이가 15,000원인데 또 할인해 주신대요. 10,000원에. 이런 아이 안 데려갈 수 없죠? 부자를 된다는데 안 데려가면 우리 부자 안 될 것 같아서 꼭 데려가야 되겠죠? 이런 파차이가 10,000원이었어요. 다음 아이는 원종 아모에나. 이런 아이가 4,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화분이 크지 않아요. 5.5cm 되는 화분에 이렇게 쌍두가 있네요. 외두도 있고 쌍두도 있어요. 쌍두는 많지 않아요. 외두가 많아요. 얼굴이 하나같이 이렇게 예쁘잖아요. 귀염귀염하고 빨긋빨긋한 모습이 너무 예쁘죠. 이런 원종 아모에나가 4,000원이었어요. 다음 아이는 파이렌. 파이렌 군생인데 이런 파이렌 군생이 6,000원이에요. 이거 보세요. 어머 예뻐요. 이 아이가 엘시하고 비슷하네요. 엘시하고 이렇게 물 드는 모습이 비슷한 거지 얼굴이 똑같은 건 아니에요. 얼굴은 다른 모습이에요. 이렇게 쌍두, 이렇게 쌍두를 데려오셔도 대칭이 잘 이루어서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데려오시잖아요. 너무 예쁘죠? 이런 파일렌 군생이 6,000원이었어요. 다음은 환엽 송엽철화. 상엽 송엽철화가 4,000원이래요. 귀엽죠? 이런 아이가 따글따글해서 빨갛게 물든 거 보세요. 크지 않아요? 크지 않지만 이렇게 자태를 잘 나타내고 있는 이런 환엽 송엽철화가 4,000원이었어요. 다음 아이는 빅토리. 빅토리 4,000원이에요. 얼굴 좀 보세요. 빅토리는 많이 알고 계시죠? 키우시는 분들 많고, 그렇지만 아직 못 키우신 분이 있다면 이런 착한 가격에 이렇게 예쁜 아이, 이런 아이를 데려가서 꼭 키워보시기를 권유합니다. 빅토리가 4,000원이었어요. 다음은 화이트 그리니. 화이트 그리니가 이렇게 군생인데 많아요. 얼굴 수가 지금 많아요. 이런 아이가 6,000원이래요. 보세요. 얼굴 셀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아이 세보실까요? 더 되네요. 지금 이런 아이가 6,000원이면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이가 지금 6,000원이에요. 이런 아이가 지금 이 계절에 지금 분지를 하잖아요. 그러면 또 여기 아이들이 분지를 하면 숫자가 더 늘어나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이 아가아가하지 않아요. 아가아가들은 뭐가 다르냐면 이 잎장이 많이 길어요. 많이 기는데 묵은 아이들은 잎장이 짧아서 별처럼 보이잖아요. 그게 묵은 아이는 별처럼 보이고 이 아이는 아주 아가아가는 아니에요. 잎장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목대가 보이죠? 이렇게 지금 꿀벅지네요. 정말 이렇게 크기에 비해서 이렇게 목대가 큰 아이는 아니에요. 이런 아이가 6,000원이에요. 다음은 드로잉. 드로잉 군생은 50,000원인데 45,000원 주신대요. 우와, 이 빛깔 좀 보세요. 이 빛깔 좀 보세요. 이거 지금 커서 제가 물을 이렇게 들여서 보여주는 거 알죠? 이렇게 얼굴이 지금 몇 센치냐면 이 아이가 18cm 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얼굴이 정말 너무 크면서도 이 물이 든 모습이 정말 이 아름다움을 저 혼자 보는 게 아쉬울 정도예요. 이런 색깔이 어떻게 나오죠? 정말 예술이에요, 예술. 너무 예뻐요. 하나같이 모두 다 예뻐요. 그런데 개수는 많지 않아요. 6개밖에 없어요. 6아이. 6아이인데 이렇게 드로잉 군생을 5만원에서 45,000원에 주신대요. 다음 아이는 수연 군생. 수연은 누구나 다 좋아하긴 하지만 안 가지고 계신 분도 더러더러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얼굴 좀 보세요. 얼굴 수. 이게 몇인지 셀 수 있어요? 저 못 세요. <laughs> 이렇게 지금 화분도 이거 13cm 이상 되는 아이예요. 그런 화분에 이렇게 얼굴이 많은 이런 아이. 이런 수연이 15,000원이래요. 너무 괜찮아요. 또 데려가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쁜 수연 군생이 15,000원이었어요. 다음 아이는 주피터리. 주피터리는 이렇게 크지 않아요. 종자포트인데 8,000원이에요. 얼굴 좀 보세요. 아우, 물이 이렇게 잘 주고 짱짱해서 만져보니까 단단해요. 이런 단단한 아이가 8,000원인데 이렇게 3두짜리도 있네요. 제일 먼저 연락하는 사람이 이런 아이를 갖겠죠? 그런데 딱 그것만 달라고 하시면 안 돼요. 왜냐고요? 이렇게 한꺼번에 주문이 많이 들어오면 그 아이만 따로 관리하지 못한대요. 한꺼번에 주문이 많이 들어오면은 포장을 하다 보면 섞여서 그걸 찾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렇게 못 간대요. 이렇게 주피터리가 8,000원이었어요. 다음 아이는 아르케인. 아르케인이 5,000원이에요. 그런데 물 좀 들은 거 보세요. 헉, 잎장에 이렇게 빨갛게 들었죠? 이런 아이를 집에다 데려다 놓고 차 한잔 하면서 감상을 해보세요. 아우, 차가 뭐 차 맛이 <laughs> 느껴지겠어요? 이 감상에? 너무 예뻐서 그냥 행복에 겨워서 그날 하루도 즐거울 것 같아요. 이런 아르케인이 5,000원이었어요. 다음은 조이스트루스금. 조이스트루스금이 3,000원이라는 건 놀랍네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얼굴도 많잖아요. 그렇지만 이 분은 큰 건 아니에요. 5.5cm 되는 정도의 분이에요. 그런 분에 이렇게 짱짱한 아이. 제가 이렇게 만져봐도 짱짱하고 아주 좋아요. 물도 볼고스름하게 들은 모습이 정말 아가의 볼같이 예쁘네요. 너무 예뻐요. 이런 조이스트루스 금이 3,000원이었어요. 다음 아이는 모이또. 모이또가 8,000원이래요. 이렇게 초록초록한 것 같지만 이 아이가 물이 들면 핑크, 크림 핑크 같은 색으로 돼서 너무 예쁜 아이. 모이또. 아, 모이또 차? <laughs> 차 이름이 생각이 나네요. 그 모히또가 아니고 이렇게 사랑스럽고 예쁜 다육이 모히또입니다. 이런 모히또가 8,000원에 소개했습니다. 다음 아이는 틴베리. 틴베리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너무나 예쁘고 너무나 사랑스럽고 베리 종류는 모두 모두 사랑스러운데 이 아이가 이렇게 군생이에요. 보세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얼굴 수 좀 보세요. 3두, 4두. 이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이런 트윈베리가 5,000원이었어요. 다음 아이는 백야. 백야 좀 보세요. 백야 얼굴. 지금 물이 드느라고 이렇게 이런 백야가 지금 12,000원인데 이 백야야말로 물이 들면 빨강, 맑은 빨강에 정말 예뻐요. 이 백야만큼은 정말 환경이 좋으신 분들은 모두 다 정말 주문하세요. 그거는 제가 백야에 물들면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이런 백야가 12,000원이었어요. 다음 아이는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이 너무 커요. 6,000원인데 크기가 지금 너무 커서 뺄 수가 없어요. 이 아이 어떻게 빼지? 가위 있는 아이를 한번 뺄까요?
아우, 뺄 수가 없어요. 너무 지금 이게 7.5cm 분에 너무 까뜻해서 옆에가 지금 까뜩까뜩 났기 때문에 이 아이들 뺄 수가 없어요. 너무 커요. 이런 핑크 샴페인이 6,000원이었어요. 다음은 캐라리언. 캐라리언 좀 보세요. 캐라리언이 6,000원인데 이렇게 2두 외두 너무 예쁘죠? 캐라리언은 정말 핫했잖아요. 우리 정말 이 캐라리언 핫해서 저도 캐라리언 키웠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물이 지금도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 잘 들었죠? 조금 더 있어 보세요. 아주 예뻐요. 이 아이 예쁜 거를 제가 보증합니다. 제가 키워봤으니까요. 이런 캐라리언이 6,000원이었습니다. 다음은 아이보리 군생. 아이보리 군생은 이렇게 아이보리도 정말 예뻐. 얘 물이 들면 정말 예뻐요. 이런 아이보리가 10,000원인데 지금 8,000원에 친대요. 그런데 이 아이가 외두가 아니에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옆에 쌍두예요. 근데 모두 쌍두는 아니에요. 쌍두도 있고 외두도 있고 그래요. 이런 아이보리가 8,000원이었어요. 다음 아이는 매직초코 군생 24,000원이래요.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포스가 느껴지지 않아요? 이렇게 7.5cm 분이에요. 그런 분에 이렇게 포스가 느껴지는 이 아이 좀 보세요. 정말 예쁘죠? 아니, 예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어서 미안할 정도로 정말 예뻐요. <laughs> 예쁜데 어떻게 <laughs> 정말 예뻐요. 아이들이 이렇게 짱짱한데 이런 매직초코 군생인데 이런 아이가 24,000원이에요. 다음 아이는 페리도트. 페리도트는 요즘 참 귀하잖아요. 굉장히 많이 귀해졌어요. 이 아이가 많이 없어서 요즘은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아이인데 지금 여기서는 이 아이가 10,000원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가 아가아가지 않아요. 키는 크지 않지만 묵었어요. 그래서 단단하고 목대도 3도 이상이네. 보니까 목대도 꽤 있어요. 보세요. 이렇게 이런 아이가 지금 10,000원이래요. 이 아이 물들면 정말 나흘보다 훨씬 더 물이 잘 든 모습이 예쁘잖아요. 물론 뭐 물을 듦이 표정이 다르긴 해요. 하지만 페리도트 물들었을 때 너무 예쁜 이런 페리도트를 10,000원에 소개했습니다. 다음 아이는 누다. 누다 6,000원이에요. 누다는 젤리같이 이렇게 나오는 이 모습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잖아요. 너무 예쁘죠? 아우, 정말 애기 볼 같은 느낌에 이렇게 크잖아요. 하나가 아니에요. 얼굴이 지금 몇이에요? 셀 수가 없네. 네, 다섯, 여섯. 이렇게 젤리가 잘 형성이 된 이런 누다가 6,000원이었어요. 다음 아이는 메비나금. 메비나금이 16,000원이래요. 아, 크기가 너무 커요. 분해 넘치고 메비나금이 너무 똘똘해요. 얼굴이 똘똘해서 작품같이 보여요. 금방 물이 들어서 정말 예쁜 모습 볼 것 같은 이런 아이. 이거 보세요. 이렇게. 아우, 예뻐요. 이런 아이를 보고 예쁘다고 표현을 못하는 사람 있을까요? 너무 예뻐요. 이런 아이가 16,000원이래요. 다음 아이는 제시. 제시가 이렇게 12,000원인데 8,000원에 주시겠대요. 물이 이렇게 잘 들어서 포스가 느껴지죠? 이런 포스를 느껴지는 이런 아이. 이거 보세요. 하나만 가만히 보세요. 아, 정말 예뻐요. 어떻게 이렇게 물이 들을까요? 그려도 이렇게 못 그릴 것 같아요. 이런 제시가 12,000원인데 8,000원에 주셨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누리다육에서 영상을 담았습니다. 복받는 세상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